성모님이 후안 디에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귀를 기울이고 명심하여라. 내 가장 작은 아들아, 아무것도 걱정할 것이 없단다. 그 아무것도 너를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너의 얼굴이, 너의 심장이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병들거나 아파도 걱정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너를 괴롭히게 하지 말아라. 내가 여기 있지 않느냐? 내가 너의 어머니가 아니냐? 내가 나의 그늘에서 나의 보호를 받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의 기쁨의 샘이 아니냐? 내가 내 망토에 둘러싸여 내 품 안에 있지 않느냐? 이 밖에 내가 원하는 것이 또 있더냐? 그 아무것도 너를 근심하게 하거나 괴롭히지 않게 하여라. 여기서 우리는 내적 수련의 필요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반복적으로 매일 그리고 오랜 기간에 걸쳐 우리의 근심과 의심과 아픔과 문제들과 그 밖의 모든 그러한 것들을 성모님께 내어 맡겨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성모님과 완전한 관계를 갖는 열쇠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성모님께 내어 맡겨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 마음에 있는 것, 근심, 걱정, 내 문제들 모든 것 성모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맡겨드리고 그분께 말씀드리고 청하고 도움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매 순간 모든 것을 성모 마리아께 맡겨드리고 내어드릴 때 성모님은 우리 삶에 완전히 관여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일하십니다. 마더 테레사와 후안 디에고와 그 밖에 역사 속에 알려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성모님께서 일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맡김이 없으면, 그분께 내어 맡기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말씀드리면서 도움을 청하지 않으면, 우리 의지의 허락이 없으면 성모님께서 자유롭게 우리 안에서 일하시지 못합니다.
성모님의 목표는 우리 영혼을 하느님의 살아있는 성전으로 계약의 궤로 변모시켜 우리가 그리스도를 세상에 모시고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모님의 완전한 목표입니다. 우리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느님을 모시는 계약의 궤로 변모되어서 그리스도를 세상에 모시고 나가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래서 당신처럼 세상에 그리스도를 낳아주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성모님이 우리들에게 대해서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마더 데레사, 우리가 사는 세상에 그리스도 그분을 낳아주셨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임없이 일깨워 주셨습니다. 마더 데레사, 그분은 또 하나의 마리아였습니다. 마더 데레사의 삶의 모든 것은 성모님 그분이 시키는 대로 한 것이고 성모님과 함께 하신 겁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마리아께 내어드리고 맡겨드리고 봉헌하고 도움을 청하고 끊임없이 성모님께 매달리셨습니다. 나무에 칡덩굴이 이렇게 막 감싸는 것처럼, 덩굴 식물처럼 그렇게 매 순간 마리아에게 매달려 계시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묵주의 기도를 계속 바치셨고, 또 생각하소서 성모 마리아여 당신께 매달리고 일찍이 버림받았다 함을 듣지 못했나이다 라는 기도를 바치시고 순간순간 마음의 모든 것들을 마리아께 맡겼습니다. 그러한 마더 데레사를 성모님은 하느님을 모신 계약의 궤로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마더 데레사는 세상에 그리스도 그분을 모시고 나갔습니다. 우리도 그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성모님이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계획입니다. 그분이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나를 맡기고 모든 것을 성모 마리아께 내어드리고 봉헌하고 기도하고 의탁하고 그분의 도움을 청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